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해장국으로 뭘 선택하세요? 근데 이제 오늘 추천할 메뉴는 바로 복어국입니다. 이 복어국은 이렇게 전문 요리점에서 먹어야지 탈이 안 납니다. 근데 이 집은 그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집이고요. 그리고 복어를 참 맛있게 끓이는 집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저도 한 번씩 가서 먹거든요. 근데 여기 복어는 그래도 가격대는 다른 데 비해서는 저렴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맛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복어가 살이 탱글탱글 해갖고 맛나요. 그리고 국물도 시원해서 먹고 나면 또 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꽤 많이 가거든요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가서 먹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끝내줍니다. 예, 살이 탱글탱글하지 않습니까? 입맛이 싹 돌아요. 그리고 그냥 시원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해봐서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